안녕하세요. 네, 장구난타 시간입니다. 아, 잘들 지내셨죠? 아침 저녁으로 진짜 많이 추워졌어요, 날씨가. 아침에 운동하러 나가면 진짜 몸이 막 오그라질 정도로 그렇게 많이 추운 날씨네요. 손도 시렵고 이제 가을의 끝자락이며 겨울의 문턱에 들어선 것 같습니다. 우리 어르신들 감기 조심하시길 바라고요. 오늘도 장구난타 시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구난타 수업 시작하기 전에 <clears throat> 장구 기초를 중요한 부분 다섯 가지만 훑어보고 지나가도록 할게요. 아, 장구 기초 중에 일 번부터 십오 번까지 기초가 있는데, 아, 사 번에 다라라라, 다라라라를 채 끝으로 네 번 떨리게 해주는 겁니다. 다라라라라, 네, 다라라라, 다라라라라, 네. 그 다음에 팔 번 다라라라의 반만 하는 거죠. 이분의 일, 다라 이렇게 끝나는 거죠. 다라, <clears throat> 다라, 다라, 다라하고 얼른 잡아줘야 되겠죠. 끝까지 놔두면 다라라라가 되는데 다라 두 번만 하고 얼른 잡아주는 겁니다. 다라 이렇게. 그 다음에 구 번에 기덕. 기덕은 제일 십오 번 중에 일 번부터 십오 번 중에 제일 안 되는 부분이 기덕, 기덕덕입니다. 기덕은 그냥 제박이 아니라 좀 당김음 같은 느낌, 좀 제박보다는 조금 당겨준다라는 느낌, 살짝 찍었다가 딱으로 당겨주는 거죠. 네, 이렇게. 네. 손가락을 폈다가, 잡, 엄지검지는 그대로 두고 손가락을 얼렁 찍고 찍으면서 손을 폈다가 손가락을 폈다가 딱 잡으면서 마무리하는 거죠. 이렇게 어, 얼렁 손을 놨다가 잡으면서, 네, 요거고. 그 다음에 십이 번에 기덕, 덕, 기덕에 덕을 더한 거죠. 기덕, 덕, 덕. 네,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십오 번에는 달아 닭입니다. 달아, 팔 번의 달아와 삼 번의 닭을 조합해서 만든 거죠. 달아, 달아 할 때 잡을 때 달아, 달아하고 잡으라 그랬잖아요. 그랬을 때 요걸 하기 위해서죠. 달아, 네네, 달아, 달아. 네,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십오 번 중에 잘 안 되는 부분과 자주 나오는 부분 일, 어, 사, 사 번, 팔 번, 구 번, 십이 번, 십오 번 이렇게 다섯 가지를 한번 훑어봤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장구난타의 기본적인 아, 굿거리 장단, 굿거리 장단은 몇 박자? 삼 박자라고 그랬죠. 굿거리 장단의 기본 장단 태평가를 아, 저 구음표를 보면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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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덕, 따, 통, 따, 쿵, 따, 통, 기덕, 통, 따, 쿵, 따, 쿵, 통, 기덕, 통, 기덕, 쿵, 따, 통, 더러러, 쿵, 따. 일 번이죠. 통, 따, 쿵, 따, 통, 따, 통, 따, 쿵, 따, 쿵, 통, 기덕, 통, 따, 쿵, 따, 통, 따, 쿵, 따, 통, 쿵, 따, 하이따, 쿵, 통, 기덕, 통, 기덕, 쿵, 통, 기덕, 통, 더러러, 통, 더러러, 통, 더러러, 통, 따, 쿵, 따, 통, 따, 쿵, 따, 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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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덕, 쿵, 통, 하이따, 통, 더러러. 이렇게 하면은 일 번 표부터 사 번 표까지 한 번 돌았어요. 그러면 요거는 일 절이 끝난 거죠. 전주부터 해서 이, 삼, 사 표는 본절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한 번 일 절이 끝난 겁니다. 어, 어, 태평가 작품은 일 절부터 사 절까지로 이루어져 있죠. 그러면 요거를 네 번 반복을 하면 되는데 일 번 표는 전주, 간주표기 때문에 일 절 할 때와 삼 절 할 때만 쓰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 삼, 사는 계속 반복이 되는 거겠죠. 그래서 일 절을 한번 돌아봤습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구음을 하면서 한 번만 더 해보고 음향을 맞춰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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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타, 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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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타, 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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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통, 더러러, 통, 타, 타, 통, 타, 타, 똥, 타, 둥, 타, 똥, 똥, 기동, 똥, 타, 둥, 타, 똥, 타, 둥, 타, 똥, 똥, 타, 하이타, 똥, 똥, 기동, 똥, 기동, 똥, 기동, 똥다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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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타, 둥, 타, 똥, 타, 둥, 타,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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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동, 허이, 타. 자, 이렇게 해서 아, 한 바퀴 또 돌아봤는데요. 아, 구음을 하면서 아, 저희가 음향을 안 틀고 구음을 하면서 할 때에는 특별히 안무를 잘 신경 써서 어, 수직과 수평 또는 대각선으로 팔을 올리는 거 이런 거든지 또는 어, 구신을 이렇게 무릎을 굽혔다 폈다 굽혔다 폈다 하는 구신이라고 하죠. 보통 무용할 때도 많이 쓰이는 그런 말인데 구신을 주면서 리듬을 이렇게 타는 느낌이죠. 그리고 왼쪽으로 갈 때는 몸이 이렇게 왼쪽으로 틀어져야 되겠고 오른쪽으로 갈 때는 몸이 역시 오른쪽으로 이렇게 틀어져야 되겠죠. 그럴 때마다 발에, 발은 살짝씩 비켜서 해줍니다. 왼쪽으로 틀 때는 오른쪽 뒤꿈치가 들려야 될 것이고 어, 오른쪽으로 할 때는 왼쪽에 뒤꿈치를 살짝 들든지 아니면 왼쪽 발이 살짝 사선으로 비켜서 줘야 되겠죠. 네, 그런 것들이 어, 이 몸을 아주 잘 유연하게 쓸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고, 딱 고정만 해서 이렇게 위에만 올리면 굉장히 뻣뻣해 보여요. 그러니까 구신과 이렇게 할 때 살짝씩 여유를 주면서 하는 그런 모습들이 부드럽고 리듬을 탄다라고 느껴지는 거죠. 자, 그러면 음향을 틀어놓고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해서 어, 장구난타 굿거리 태평가를 어, 한 작품을 마무리를 했습니다. 아, 태평가 굿거리 세 박자짜리 어, 태평가를 한 작품을 지금 마무리를 했는데요. 어, 다음에는 어, 태평가와 같이 어, 어떤 그 공연을 한다 치면 태평가 하나만 하고 끝내기에는 너무 짧아요. 그래서 가요장단을 하나 거기다 놓습니다. 그러면 마지막 두 번째는 좀 더 신나는 그런 박자가 되겠죠. 삼 박자보다는 사 박자가 신나니까요. 그래서 가요장단, 기본 장단 십오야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오야 구음표, 아, 전에 사진 찍어 가신 우리 어르신들 계실 텐데요. 아, 이 십오야는 박자만 빠르지 사실은 굉장히 단순한 어, 리듬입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구음을 먼저 하면서 해보도록 할게요. 자, 구음.
어, 왼발 오른발 아시죠? 그건 항상 예, 우리가 움직임이 있어도 다시 장구 앞에 섰을 때는 왼발 오른발을 확인을 하고 섭니다. 자, 그러면 십오야를 어, 일 번표, 이 번표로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일 번표를 아마 저번 주에 한번 해봤을 거예요. 아, 자, 일 번표를 먼저 해보겠습니다. 먼저 준비할 때는 이렇게 항상 우리가 준비할 때 이렇게 하는 거 아시죠? 딱 X 크로스 하고 준비 하고 딱 딴딴딴 따다단 하이 딴딴딴 따다단 하이 딴딴딴 따다단 요것이 전주입니다. 말하자면 어, 그 피아니시모에서 포르토시모까지 가는 거죠. 요거 요게 이제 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 이렇게 끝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요것이 아주 굉장히 약하게서부터 강하게 하는 그 표현을 잘 해주셔야 됩니다. 무조건 다 똑같이 강하게 두드리면은 맛이 안 나겠지요. 아무래도. 그래서 다시 한번 구음, 어, 구음을 하면서 전주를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딴딴딴 따다단 하이 딴딴딴 따다단 하이 딴딴딴 따다단 요것이 이제 전주죠. 네, 간주이기도 하고 전주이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아, 전주를 하고 그 다음에 간주, 어, 저, 뭐야, 본절 들어갔을 때 십오야 콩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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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딱을 두 번 하는 겁니다. 콩딱 콩딱은 쿵딱 콩딱 쿵딱 콩딱은 쿵, 말 그대로 쿵이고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와서 칠 때는 콩딱 콩딱입니다. 쿵딱 콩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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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번 했죠. 그죠? 그 다음에 쿵딱 콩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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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따라 콩딱 콩딱 콩딱으로 끝나는 거죠. 그러니까 쿵딱 쿵딱 콩딱 콩딱 쿵딱 쿵딱 콩딱 콩딱 두 번 하고요. 그 다음에 쿵딱 콩딱 쿵딱 콩딱 으따라 쿵딱 콩딱 콩딱으로 끝나는 게 일 번표입니다. 십오야 일 번표. 그죠? 다시 한번 일 번표 하겠습니다. 자, 전주부터 딱 이렇게 있다가 딴딴딴 따다단 하이 딴딴딴 따다단 하이 딴딴딴 따다단 그죠? 쿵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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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따라 쿵딱. 자, 이렇게 해서 십오야 일 번 표가 됐습니다. 그러면 일 번 표는 저번 주부터 했으니까 좀 어느 정도 이해하시겠죠? 그 다음에 이 번 표를 한번 들어갈게요. 더 단, 더 단순해요. 더 단순하니까 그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쿵딱 쿵딱 콩딱 콩딱 쿵딱 콩딱 쿵딱 콩딱이 두 번 들어가는 거죠. 쿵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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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쿵 쿵딱 딱 쿵이 되는 겁니다. 쿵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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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쿵딱 쿵이죠. 아, 요거 잘 기억하세요. 자, 쿵딱 쿵딱 콩딱 콩딱 두 번 하는 건 일 번 표랑 똑같아요. 그 다음 번이 쿵딱 쿵딱 콩딱 콩딱 쿵 쿵 쿵 할 때 오른손을 딱 올리는 같이 쿵 쿵딱 쿵 쿵 할 때 뒤꿈치를 드세요. 쿵 쿵딱 쿵. 그죠? 네. 쿵 쿵딱 쿵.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쿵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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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를 세 번을 똑같이 합니다. 그 다음에 쿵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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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쿵딱 쿵으로 마무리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 저 일 번 표에 으따라 쿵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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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부분을 쿵 쿵딱 쿵으로 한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그것만 다른 거죠. 다 똑같아요. 다 똑같아요. 쿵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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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쿵딱 쿵 쿵딱 쿵 이렇게 하면 끝나는 거예요. 그러면 십오야 일 절이 그냥 끝나는 거죠. 자, 뭐, 뭐, 복잡할 거 하나도 없죠. 어따라 쿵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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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따라 쿵딱 쿵딱 쿵딱을 쿵 쿵딱 쿵으로만 바꿨다라고 생각하시면 나머지는 이거예요. 이 장단이기 때문에 사실 어, 굿거리 장단 삼 박자보다 어, 이 가요장단 사 박자가 빨라서 어려운 것 같이 느껴지지만 속도만 빠를 뿐이지 장단 자체는 단순한 겁니다. 그래서 어, 알고 나면 어, 신나기도 하지만 더 쉽다라는 거, 굿거리 장단보다 오히려 더 쉽다라는 거, 장단표 자체가 아, 굿거리 장단표가 더 어려워요, 사실은. 근데 가요장단은 빠르기만 했지 단순하기 때문에 사실은 신나고 쉬운 장단입니다.
어, 천천히 하다 보면은 어, 잘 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오늘 어, 십오야 일, 이 표까지 다 들어갔고요. 어, 다음 시간에 또 좀 더 깊이 한번 어, 해보도록 하고요. 오늘은 이십삼 회, 어, 이십삼 회차 장구난타 시간이, 어, 시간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